안녕하세요 여러분, 해피단동과 삼식이원단이 함께하는 유튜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후, 봄이 왔네 봄이 와. 봄내음이 살살 풍길 때쯤 생각나는 데님. 이천이십 년은 클래식 블루 컬러인 진청이 인기가 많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데님하면 빼놓을 수 없는 청자켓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 소개! 데님 원단 세 마, 접착 심지 한 마, 폴리 고무밴드 한 마, 도트 단추 다섯 개, 도트 기구가 필요해요. 삼식이 원단에서 이렇게 많은 청지가 요번에 출시되었습니다. 오! 봄부터 여름까지 활용이 가능한 가장 두꺼운 청지로 오늘 사용할 겁니다. 스판기가 없어서 초보자분들도 누구나 쉽게 바느질이 가능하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꼭 만들어 보세요. 따단. 어, 삼식이 원단에서 출시된 가장 두꺼운 청지로 어, 여기에 나와 있는 패턴 중에서 에프 원 패턴을 사용해서 청 자켓을 만들어 볼 거예요. 우선 여기 패턴을 그리는 방법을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고! 이 책 안에 있는 패턴을 쫙 펼쳐보면 테두리에 이런 패턴 기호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번에 만들 패턴 기호는 에프 원인데요. 이 에프 원에서 쭉 이 색깔 쫓아가서 이렇게 이 선을 그리면 됩니다. 여기가 오오 사이즈, 육십육, 칠십칠, 팔십팔 자신에게 맞는 사이즈 따라서 선을 그리셔. 이제 이렇게 저희가 미리 그려놓은 패턴을 보시면 여기, 여기 이렇게 그렸고 선을 따라서, 그리고 단추. 앞에 체크해주고 스트립 위치 체크. 됐습니다. 만들어 볼까요? 앞판에 주머니 위치를 체크를 해주고, 아, 실을 이렇게 해 놓고 컷. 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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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숑.
짜잔. 짠! 이제 소매에다가 먼저 얘를 이제 스트랩 끈을 이렇게 해서 다리미로 예쁘게 다린 다음에 박아줄게요. 사이즈에 맞게. 얘 스트랩 끈을 박을게요. 얘를 이렇게 끝에는 이렇게 해볼까? 깔끔하게 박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하지 말고 여기서부터 시작해요. 하고 뒤로 백했다가 재빠르게 앞으로 가면 됩니다. 이렇게 두 개의 스트랩 끈이 만들어졌어요. 그러면 얘를 여기 소매 패턴의 스트랩 위치에다가 안쪽에다가 먼저 이렇게 달아주셔야 됩니다. 소매할 때는 반드시 여기 소매산 체크해주고 소매산 체크해주고 반대쪽도 반드시 체크해주세요. 그 다음에 앞판 위치 여기도 뒤쪽에도 체크해주고 스트랩 위치 여기도 위치 잡아주고 이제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달아야 됩니다. 난 이렇게 스트랩 끈이 이렇게 달려요. 얘가 돌돌돌돌 말리면서 여기 착 이렇게 되는. <laughs> 반대쪽도 같은 위치에다가 스트랩 끈을 이렇게 짠! 이제 스트랩 위치, 스트랩 끈은 다 달아줬고 얘는 잠시 후에 다시 만날게요. 앞판에다가 주머니를 달아줄 건데요. 여기다가 심지를 붙이겠습니다. 이걸 하지 않으면 작업할 때 올이 다 풀려버려서 주머니 할 때는 심지를 꼭 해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얘가 이제 주머니 입술감 두 장을 반으로 이렇게 해서 한번 싹 다릴게요. 이렇게. 이제 겉면에다가 얘를 이렇게 그려 체크를 해 놓을게요. 그리고 여기 끝부분 우리 지금 실표뜨기 해놓은 데다가 올려놓으세요. 이렇게. 이 끝나는 지점을 정확하게 맞춰주셔야 됩니다. 여기, 여기 받겠습니다.
자, 이렇게 박았어요. 얘가 이제 넘어가면서 주머니감이, 주머니 입술감이 이렇게 됩니다. 여기에다가 손등감을 올려놓고 다시 한번 박을 거예요. 이 입술감을 먼저 박아놓고 손등감을 한 번 더 박아줘도 되고, 입술감하고 손등감을 한 번에 박으셔도 됩니다. 근데 저처럼 입술감을 먼저 박아놓고 손등감을 박을 때는 여기 박음질 선이 정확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집어넣고 돌리세요. 돌리면 조금 전에 내가 박았던 선이 그대로 보이잖아요. 이 선을 그대로 똑같이 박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똑같은 위치에다가 이제 박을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해도 되고 한 번에 해도 되고. 자, 짜잔. 그 다음에 반대쪽 손바닥감, 손바닥감을 이렇게 모양이 맞게 박음질 선 체크하고, 이때 여기 직각으로 올라가는 여기가 딱 끝나야 돼요. 여기가 딱 맞아야 돼. 끝나면서 꽂아주고 박겠습니다. 손등감하고 손바닥감을 박아줬습니다. 이때 여기 끝나는 여기가 같아야 돼요. 그리고 나서 여기, 여기를 이렇게 Y자 모양으로 잘라줄 겁니다. 과감하게 싹둑 잘라주고 Y자로 자를 때 끝까지 샥. 이 부분 때문에 심지 작업을 꼭 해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여기가 올이 다 나갑니다. 심지 작업을 안 해주면. 반대쪽도 이제 얘를 여기 찢어진 여기로 넣어 볼게요. 이렇게 넣어서 안쪽에서 본 모습, 겉쪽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뒤쪽으로 넘어가서 얘를 여기를 이렇게 박아 주셔야 돼요. 박아줄 때는 겉에서 봤을 때 이렇게 여기에서 이 부분 이렇게 젖힌 다음에 이 부분을 박음질을 해줍니다. 여기 삼각 모양에서 얘랑 얘랑 일자가 되게 쭉 박음질을 해주세요. 그리고 반대편도 똑같이 일자가 되게 박음질을 해줍니다. 박음질을 할게요. 짠! 이렇게 주머니가 됐습니다. 이 뒤쪽에서 보면 이런 부분은 이제 오버록을 같이 해주시면 돼요. 우선 여기 테두리를 주머니가 막히게 박음질을 할게요.
Good for the summer.
자, 이렇게 주머니가 완성됐으면 여기 테두리에 오버록을 해주면 됩니다. 한쪽 했으니까 반대편 또 똑같이 해줄게요. 이 반대쪽 할 때는 입술감하고 얘를 일단 그냥 살짝 시침을 해주세요. 이제 한 번에 여기다가 박는 겁니다. 여기다가 올려준 다음에 얘를 이렇게 다시 올려놓고 바느질 위치를 잡아줍니다. 여기 등판의 어깨에다가 앞판 어깨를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를 이렇게 일 센티미터로 박음질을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가 뒷 안단, 등판의 안단입니다. 얘가 앞판의 안단 똑같이 여기랑 여기 박음질 해주세요. 안단 어깨를 연결해 줬습니다. 그리고 오버록 해주시면 돼요. 이런 데는. 이제 안단을 여기다가 이렇게 겉과 겉이 마주보게 이렇게 어깨 맞춰주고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서부터 쭉 박음질을 해줍니다.
Anything more? Steady climbing to the tip top of the night. I feel so high whenever I am.
여기 모서리 부분은 가위로 잘라주시고 여기 곡선 부분은 또 이렇게 가위밥을 주세요.
When it goes around, it comes around.
벌어질 때 싹 벌어지게. 그래서 얘를 싹 뒤집어서 이제 시접을 다려줄 때는 이렇게 해놓고 한쪽 방향으로 그냥 미세요. 이렇게 하면 여기가 싹 예쁘게 잘 다려져요. 쭈글쭈글하게 안 되고. 여기가, 여기가 앞판이고 여기가 등판입니다. 이제 여기에 소매를 달아줄게요. 아까 우리 체크했던 이 소매선이 어깨와 만나고, 그다음에 여기 F라는 표시가 앞이라는 표시에서 앞과 만나게 시침핀을 꽂아서 이제 박음질을 해주면 됩니다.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간격이 아니라 폭이구나. 일 센티미터 폭으로.
You got a face, I wouldn't mind. See back at my place, the morning light. Down for the chase, down for the ride.
자, 이제 소매를 달아줬습니다. 여기가 소매, 등판, 앞판. 이제 얘를 여기는 이제 오버록 다 해주시면 돼요. 요거는 뒷판에 고무줄 들어가는 부분인데 여기 이렇게 연결을 해줄게요. 시침핀 꽂아서 쭉 박음질 할게요.
이렇게 짠! 겨드랑이 맞춰주고 여기서 자가 필요합니다. 자를 주세요. 짠. 여기서 오 점 오 센티미터 그 한 부분까지만 박음질을 할 거예요. 여기까지만 박음질을 하고 반대편도 똑같이. 이 소매 안단을, 여기 소매거든요. 여기 소매 안단을 이렇게 넣어줄게요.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박음질을 해줍니다. 이제 여기 안단 여기를 시접을 눌러서 박음질을 쫙 할 거예요. 그리고 여기 끝에 한번 오버록 친 다음에 일 센티미터 이렇게 접어서 한번 박아줄게요. 자, 이렇게 소매까지 달아주었습니다. 얘를 이제 넘겨볼게요. 이제 여기 밑단 한 번에 이렇게 쭉 해서 상침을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 등판에 밑단 고무줄 밴드 들어가는 부분에다가 고무줄을 이렇게 넣고 이렇게 한번 박음질을 하겠습니다. 얘를 감싸서 일 센티미터 딱 접어가지고 고무줄이 또 끊어질 수 있으니까 좀 더, 좀 더 튼튼하게 이제 밑단 해주셨으면은 고무줄을 싹 잡아 당겨서 알맞은 사이즈로 짜잔! 됐습니다. 이제 여기는 안단, 소매 안단은 집어넣고 이제 스트링, 스트랩 끈 이렇게 해서 고정시켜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트링 도트를 달아주기 위해서 단추 위치 체크해주고 반대쪽도 여기 단추구멍 위치 잡아놓고 송곳으로 뚫어주세요. 과감하게 요거를 네, 지금까지 이렇게 <laughs> 청자켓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바이.